그 돈으로 시발 여길 뜨기로 했어.
기업 놈들이 무슨 생각을 하는지 영 모르겠다니까. 권력과 지위도 있는 새끼들이 완전 등신짓을 하고 다닌단 말이야. 이번 의뢰인도 그래. 강타워에서 잘 나가는 놈인데 아로유에서 잔뜩 취해버렸어. 그래서 완전 개털된 거지. 살아는 있는데 귀중한 걸 잃어버렸어. 기업 놈한테 귀중한 게 뭔지 난 잘 모르겠지만 강타워의 윗선이 알아채기 전에 찾아야 돼. 당장 시작해. 자세한 건 첨부했어.
어차피 죽을 거 빨리 끝내자.
죽으라고 좀! 미국을 위하여!
이런 것 좀.
이런 이런 이런. 음.
무기를 들어라!
데이터를 찾았어.
좋아, 아주 잘했어. 최대한 빨리 만나자. 내가 아는 장소가 있어. 잠깐만. 좌표를 보내는 중이야.
그래, 이따 봐.
서둘러서 와줘. 다행이다, 왔구나.
칼, 돈은.
알았어, 알았어. 자. 씨발!
왜 그래?
빌어먹을! 거의 다 된 거였는데! 안 돼! 씨발! 제발! 안 돼!
좀 어때, 칼?
거의 다 된 거였는데.
뭔 지랄이야?
스캔해.
생체 신호 없음.
본부 확인 바란다. 칼 긴스키는 회사 데이터를 불법으로 소유한 혐의로 제거되었다.
이 여자는 어쩌죠, 대장?
닥치고 그냥 시키는 거나 해. 네가 신경 쓸 일이 아니야.
어떻게 찾은 거지?
내가 확실히 말하지 않은 것 같군. 그럼 천천히 말할게. 여기서 썩 꺼져.
네가 원했던 데이터지? 나한테 고마워하라고. 그리고 감사 인사는 돈으로 대신해주면 좋고.
<laughs> 우리가 원했던 데이터래. 들었어? 이 전쟁이 그깟 데이터 때문인 줄 아나. 아, 덕분에 존나 웃었다. 그건 좀 고맙긴 하네. 야, 저 용병한테 사탕 좀 던져줘라.
그래, 말 잘 듣네.
씨발 너나 기업이나 좆까라고.
아직도 지저대네.
개새끼면 개새끼답게 무릎을 꿇어야지.
근데 뭐라고 짓거리는?
표적이 엄폐했다! 대가를 치르게 해주마!
잘 나가다가 끝에서 일이 틀어졌네. 그렇지? 괜찮아, 털어버려. 미래는 예측할 수 없는 거잖아. 누구나 그럴 수 있어. 의뢰는 완료 처리할게.
똑똑, 잘 들어. 급히 도움이 필요한 기업 직원이 있어. 병에 걸려서 휠체어 신세를 지게 됐는데 자기 상관 지갑에 손을 대고 싶대. 이런 일이라면 해줘야지. 어쩔 거야. 의뢰인을 너무 기다리게 하면 안 되잖아. 자세한 건 첨부했어.
야, 진짜로 나 지금 깨끗해. 벌써 일주일 됐다고.
이번 달 안에 다시 와. 그때도 안 나오면 그때 가서 복귀 얘기 다시 해보자고.
에, 엘 카피탄이 보낸 사람이야?
그래, 보이라고 해.
잠시만 기다려줘. 미, 미안, 잠깐만.
야, 장비 쩌는데?
뭐, 뭐라고?
전용 쿨러를 장착한 켄다치 마이크로 칠십육 모델이로군.
아, 맞아. 프로세서도 추가로 달았고 시스템 버스도 수정했어.
모텔 카메라를 해킹했네. 카메라뿐만 아니라 시스템을 통째로 먹은 거지?
그래, 음. 좋아, 따라온 사람은 없는 것 같아. 미, 미안, 내 소개를 깜빡했네. 난 페드로라고 해.
엘 카피탄이 네 계획을 도우라던데.
음, 내가 그 회사 트럭을 하나 빌리고 싶었어.
네가 다니는 회사를 털려고?
그렇지, 조용히 좀 얘기해줘.
너 이런 건 처음이지? 강도질 같은 거. 돌겠네.
준비는 철저히 했어.
이건 메가코프에 전쟁을 거는 거야. 그 후폭풍을 네가 감당할 수 있겠어? 끈질기게 쫓아올 텐데.
알아.
그래, 그럼 계획이 뭐야?
그래, 이게 지금까지 내가 계획한 거야. 표적은 에이브이 추진기를 운반하는 제타테크의 자동 트럭이야. 무작위 시스템을 통해 이동 경로가 매일 바뀌지.
어떻게 추적하게?
시스템 코드를 분석했어. 이동 경로를 미리 알 수 있게.
그래, 이동 경로를 알아낸다 치자. 그 다음엔?
트럭을 세우고 시스템 방어벽을 뚫을 거야.
그럼 내 역할은?
넌 거기서 미리 기다리고 있다가 내 지시에 따라 트럭을 훔쳐오면 돼.
이건 뭐야?
중국산 아이스 브레이커. 제타테크의 방어벽에 구멍을 뚫을 거야. 그게 없으면 우리 음, 걔들 트럭을 해킹할 수 없거든.
추진기는 대체 왜 필요한 건데?
너무 크지도 않고 팔기도 쉽고 그리고 수십만 에디는 하니까. 저 높은 분들한테는 푼돈이겠지만 나한테는 그 돈이면 인생을 바꿀 수 있어.
어디서 기다리면 되지?
입구 쪽에 있는 캔모어 카페라는 곳. 트럭은 며칠간 매일 저녁 다섯 시에 그 근처를 지나게 돼 있어. 도착하면 연락할게.
페드로, 솔직히 넌 아무리 봐도 반란을 일으킬 타입은 아니야. 근데 왜 이러지?
그 얘기는 그냥 안 할래.
똑바로 말해, 페드로. 숨기는 건 질색이니까.
루게릭병이야.
루게릭병? 이름부터 불길한데?
세 달 전까지만 해도 멀쩡히 걸어다녔는데 앞으로 삼 개월이면 앉아있을 수도 없게 될 거야. 손가락도 움직이지 못하고 말도 못하게 되지. 혼자서는 똥도 못 싸게 될 거고. 더는 잃을 것도 없는데 기회 한번 잡아보는 것도 나쁘지 않잖아.
그게 트럭이랑 무슨 상관이지?
이 몸에서 벗어나려면 돈이 필요하니까.
뭐라고?
음, 전신개조 말이야. 시베리아 아바칸에 있는 페데로프라는 리퍼닥하고 얘기를 나눴거든. 그 사람이 해주겠대. 나이트시티나 도쿄에서보다 훨씬 싸게 말이지.
가격이 너무 싼 거 아니야?
그 동네에서는 전신개조가 활발하다고 하더라. 환경은 척박한 데다 중공업 지역이니까 평범한 인간의 몸으로는 오래 버티질 못한대.
그럼 단점은?
대기자로 올리는데도 생산 의무 계약서를 제출해야 한대.
그게 뭔데?
지역 광산이나 공장에서 몇, 몇 년간 일하겠다는 계약서야.
솔직히 존나 구멍가게 수준일 것 같은데.
어, 근데 대기 명단이 줄어들지를 않더라.
진짜 그 계약을 하려고?
아니, 난 선금을 낼 거야.
그 리퍼덕은 뒷돈만 쥐어준다면 외국인이라도 수술을 해준다는 거야? 공공 클리닉에서?
국가연금으로는 먹고 살기 힘든가 보지.
성공한다 쳐도 소련까지 어떻게 가게? 제타테크 보안 요원이 공항에 쫙 깔릴 텐데.
제타테크에 대해선 나도 잘 알고 있어. 바닷길이 놈들의 사각지대야. 우선 블라디보스톡까지 배로 가서 거기서 기차로 아카반까지 갈 거고.
정말 그렇게 가게? 그러면 최소한 몇 주는 걸릴 텐데.
각오하고 있어.
그 페데로프란 리퍼덕은 어떻게 알았어? 국제 데이터베이스라도 뒤졌어?
뭐 다른 방법이 있어?
거긴 확인되지 않은 정보도 많은 거 알고 있지? 사기꾼이 아닌 건 확실해?
어, 아니야. 확실해.
왜? 어떻게 장담하지?
난 그냥 그 추진기만 있으면 돼. 제발 날 도와줘.
다시 한번 말해줘.
네가 갈림길에서 기다리고 있으면 내가 트럭을 세우고 시스템을 뚫을 거야.
그 다음 트럭을 훔친다. 좋아, 나도 끼지. 조만간 연락하자고.
고마워. 잊지 마. 캐모어 카페 바로 앞 갈림길이야. 다섯 시 정각에 거기서 봐.
나야.
알아.
좋아. 잘 보고 있어? 트럭으로 가! 어서!
준비됐어.
스플린터를 끼워 핸들 오른쪽으로.
됐어.
빌어먹을.
무슨 일이야, 페드로?
잠깐, 잠깐만. 됐다! 권한을 받았어. 내가 운전할게.
그럼 난 경치나 구경하면 되나?
방심하지 마. 개새끼들이 언제 튀어나올지 모르니까. 씨발, 씨발, 씨발!
진정해, 페드로.
뭐, 감사 인사는 됐어.
굉장한데! 잘했어! 내 러너가 공격한다!
처리할 수 있어?
운전을 맡아줘!
그래. 괜찮은 거야?
그래, 괜찮아. 아슬아슬했어. 끝까지 계속 가.
알았어.
아, 이제 약발 좀 도네. <laughs>
별일 없지?
¡Te vamos a matar, pendeja!
잠깐만, 끊어야겠어. 이야, <laughs> 무슨 백만장자 오는 줄 알았네.
씨발년, 넌 내가 죽이고 만다. 쌍!
됐어! 우리가 해냈어! 와, 씨발.
조심해서 가.
정말 고마워.
우리가 이렇게 떠드는 동안에도 제타테크가 추적하고 있을지도 몰라.
그, 그래. 그럼 끊을게.
그래, 또 봐.
멋지게 처리했어, 브이. 페드로는 어떤지 몰라도 이 정도면 나한텐 영웅이지. 이제 알겠어, 브이. 일을 제대로 처리하면 주머니가 두둑해지게 돼 있다고. 의뢰 완료야.